안녕하세요.
화력도 약하고 때문에 아무도 안 해. 그거 왜 저게 옛날에 시골 가면은 한때 나무 갖다가 저걸 엄청 심었어. 밑에 한 밑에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또 삐져갖고 아이고 진짜. 야 빨리.
자, 동구미 화이팅 한번 하죠. 자, 동구미 화이팅! 갑니다. 동구미! 예.
내 경북일보 나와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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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어디요? 자, 동구미 화이팅! 자, 다음부터 동구미 화이팅! 예, 좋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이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악수라도 한번 하지. 악수는
아이, 예, 좀 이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안 그래도, 이번에 아주 큰 상을 다 받으셨는데, 상한 소감하고, 오늘 또 동계훈련 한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희들도 구미시 모든 마스터즈 분들이 고생해 주신 덕분에 제가 그래 되는 게지, 뭐 그 행운을 다 마스터즈한테로 다 돌리겠습니다.
아유, 네.
각 클럽마다 신경 써주신 덕분에 이런 좋은 상을 받게 돼가지고 하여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2019년도 하고 또 앞으로 우리 정체전 유치를, 준비를 위해서 많이 바쁘신데, 원래 목표는 또 어떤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이제 저희들 그 전국 체전 대비를 해서 이게도 어제 우리가 경상북도 연맹에 갔다가 회장님하고 저희들 그 전국 대회를 한 가지 열라고 지금 독도 수호 마라톤 대회를 열 계획입니다.
네. 네.
5월에서 10월 사이에 멋지게 전국적으로 구미가 완전히 선전을 멋지게 될 수 있도록 해가지고 4박 5일간에 거쳐가지고 저희들 먹거리 장터도 만들고 해가지고 그래 할 계획입니다.
아, 예. 네. 음, 네. 네. 아, 멋진데요. 음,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다시 전화 한번 대줘봐. 혹시나 나 기다릴란가. 대주이나 상호에.
희망 기회를 주세요. 네. 오늘 이 자리는 구미시 육상연맹 그 합동 동계훈련 합동훈련이지만 그 전에 그 작년에 대한민국 문화체육관광 공헌 대상을 받아서 회장님께서 오늘 모든 음식을 제공하셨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래. 열심히 했는데 우리 저 회장님 인사 말씀 잠시 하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 고생하셨습니다. 이 모든 상은 여러분들한테 돌려야 되는데 제가 받아서 미안합니다. 미안하고 하여튼 뭐 각 클럽마다 열정적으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가 고맙고, 그리고 원래 저희들 독도 수호 마라톤 대회라고 큰 거 대회를 전국 대회를 한번 열 계획입니다. 여러분 협조 많이 부탁드리면서 구미시가 전국에 아주 유명한 육상연맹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뭐가 우리 저 가명단체 내 클럽에 플러스 그 저 오늘 가톨릭 마라톤 회장님께서도 오셨네요. 오랜만에 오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항상 고맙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가톨릭 마라톤 동호회 회장 김건열 로베르토입니다. 예, 실은 저희들은 지금 현재 구미 육상연합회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단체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제가 이 자리에 와야 서야 될 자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구미에서 이런 많은 동호회 회원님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군다나 또 우리 김철강 회장님께서 큰 상을 받으셔가지고 또 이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가 앞으로 구미에서 좀 이래 우리 가톨릭도 많이 좀 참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저 특히 오늘 저 늦게 오늘 가져오신 우리 저 떡 있죠, 떡! 시루떡! 시루떡은 우리 그 유재상 이사님께서 제공하셨는데 그 아드님께서 봉곡 성당 옆에 보면은 스파게티 전문점을 차렸어요. 얼마 전에. 거기 뭐 맛이 아주 끝내준답니다. 한 번씩 이용해 주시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일단 감사하다고. 어디 계시노?
아, 예, 저기 계시네. 그리고 어제 저녁부터 와서 이제 고생하신 우리 저 김종하 부회장님 어디 계세요? 여기 있네요. 김종하 부회장님 그 하고 요즘은 이쪽에 공사하신 분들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자, 일단 잔 드시고 우리 우기현 회장님 어디 계세요? 건배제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빨리, 빨리, 빨리. 잔 고르세요, 잔. 아침부터 잔 고라는 거 거시기 한다 말이야. 예.
건배하겠습니다. 건배사는 올해도 달리자 하겠습니다. 올해도!
그러면 저 두 번째로는 동구미 마라톤의 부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빨리 오십시오, 빨리 오십시오. 김해일 부회장님께서 건배제의. 예.
올해는 그 우리 연맹이 한 grade up되는 그런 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연맹을 위하여를 하겠습니다. 연맹을!
요,
자,
아, 어디요?
자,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오늘 뭐 처음부터 고생하신 우리 실무부회장님. 실무부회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잔 들고 나오십시오.
하여튼 여러분들 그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겨울 동계훈련 실시하는데 여러분들 각 클럽에 뭐 회장단부터 해가지고 임원님들, 회원님들 하여튼 해주시가 참여 많이 해주시가 고맙습니다. 하여튼 앞으로도 더 발전된 우리 구미 육상연맹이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동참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연맹에서 추진하는 데에서 여러분들 많이 동참해 주시면 계속 추진할 겁니다. 아마 우리 회장님이. 자, 우리 구미 육상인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구미시 육상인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저 김종화 부회장님. 김종화 부회장님. 이리 나오셔서 건배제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예. 자, 주목! 자. 자, 한번 하세요. 건배제의.
여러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번 행사 때도 전원 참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육상 연맹을 위하여!
아, 역시 최고 좋다. 역시.
자, 건배할 분은 많은데 요거는 다음 기회로 미루고, 자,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그 3월 1일 구미시 육상연맹장배를 올해도 합니다. 3월 1일 날 금요일 날 합니다. 10시에 하니까 다음 주부터 홍보 들어갑니다. 각 그 학교라든가 관공서에 다 열 거니까 나름 또 지인들도 좀 데리고 오십시오. 그러니까 원래는 뭐 더 성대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도와주십시오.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아, 이거 잘 안 되네. 한 번에 딱 나가야 되는데.
발 조심요. 이야.
마침내 저거야. 조심해라. 아이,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더 치고 나가겠네.
후회 나네. 이게 더 낫나?
좀 휘었을걸? 예, 먹었습니다.